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박근혜 대통령의 말 한마디에 수천 명의 탈북민들이 대한민국으로 왔던 역사적인 사건이 있었지요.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 2016년 8월 15일과 2016년 10월 1일 박근혜 대통령이 대한민국으로 오십시오. 탈북민들이요, 자유 대한민국으로 오십시오 라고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? 그 이후에 근 1년간 1,700명 정도의 탈북민들이 늘었으며 통일부의 공식 집계에 따르면 당시에 수천 명의 탈북민들이 동남아에서 또 중국에서 유럽에서 대한민국으로 왔으며 당시에 박근혜 대통령은 제2의 하나원을 준비하고 대량 탈북을 준비하기 위한 통일부의 구체적인 사업 계획과 대량 탈북을 대비한 이 여러 조치들을 박근혜 대통령은 세워 놓았었죠. 제 주변에도 박근혜 대통령이 10월 1일 날 탈북민들이요 자유 대한민국으로 오십시오 라는 그 이야기를 듣고 그 소문이 돌고 돌아서 북한으로 평양에 있는 일가족이 박근혜 대통령이 자유 대한민국으로 오라는 말에 용기를 가지고 압록강을 넘었다라는 제 주변의 지인분도 있습니다. 탈북민 당시에 수천 명의 탈북민들이 박근혜 대통령 말 한마디에 대한민국 국민으로 올 수 있었던 용기. 당시에 김정은이는 그냥 대충격이었죠. 2016년 10월 1일 박근혜 대통령이 탈북민들이여 자유 대한민국으로 오십시오 라고 발언을 한 이후에 탈북민들 대대적으로 한국으로 입국이 되는 소식들이 터져 나오자 김정은이가 대격노를 하지 않았습니까? 사실 2017년도에 김정은이가 한번 쓰러진 적이 있는데 박근혜 대통령의 그 탈북민들이요 대한민국으로 오십시오 그 말에 대량 탈북이 이어지니 김정은이가 쓰러졌다라는 이 데일리 NK 당시 보도도 있습니다. 그만큼 대량 탈북으로 인해 김정은이가 얼마나 휘청거렸다는 이야기입니까? 또한 그 이후에 아시는 분은 아시겠습니다만 태영호 공사라든지 김길수라든지 또 고위 탈북민들이 얼마나 많이 탈북을 했습니까? 고위 탈북민들의 탈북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? 사실상 박근혜 대통령이 김정은 핀셋 제거, 이 블레드 코피 작전이죠. 그 김정은 핀셋 작전 제거하려는 그 의지, 또한 김정은을 핵실험을 그 당시에 4차, 5차까지 했었죠. 더 이상 김정은 놔두면 대한민국은 핵참화로 빠질 수밖에 없다라는 의지로 김정은에 대한 제거도 박 대통령은 추진하지 않았습니까? 사실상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은 대한민국의 주사파 세력과 또 북한 공산당 정찰총국 세력들, 중국 공산당 세력들이 한 곳에 대해 우리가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? 자, 이런 당시의 그 상황이 지금 재현되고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. 우선 제 소식통이 뭐라고 강조를 했느냐. 굉장히 의미심장한 소식입니다. 뭐냐? 정성산 감독 선생, 박근혜 대통령 시절에는 탈북민들이여 자유 대한민국에 오십시오. 이후에 당시의 통일부가 대량 탈북을 준비하며 몽골에까지 탈북민들의 난민 구호소까지 추진했던 거 알지요. 당시에 박근혜 대통령은 김정은 정권에 대한 제거와 대량 탈북을 통해서 통일을 그렸던 거 사실입니다. 그런데 지금 윤석열 정부가 들어온 이후 당시에 박근혜 대통령은 계획을 하고 계산을 하고 탈북민들이여 대한민국 오십시오라고 했지만 윤석열 정권은 하늘이 덮고 있는 것 같아요. 왜? 윤석열 대통령의 이번 미국 의회 하원 합동연설에서 김정은의 핵미사일과 북한 김정은이 가장 두려워하는 인권 문제를 전 세계인들과 하겠다라는 그 의지 뭐 같나요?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또 하나 있어요. 바로 대북 전단을 허용한 거예요. 얼마 전에 내가 인터넷을 좀 찾아봤더니 자유북한운동연합의 박상학 대표 그 헌법재판소까지 갔는데, 야, 보니까 통일부 장관, 지금 윤석열 정권의 통일부 장관이 대북전단 금지법은 위헌이다라며 헌법재판소에 소를 제기했더만, 이거 상징하는 바가 대단히 큰 거예요. 박상학 대표와 다른 익명의 탈북민들 대북전단을 윤석열 정부의 통일부 장관이 이제는 막지 않겠다고 한 거예요. 뭐겠나? 뭐겠나?
장문의 글이다. 또 한 가지, 박근혜 대통령 시절에는 모든 것들이 다 계산된 이 탈북민들 대량 탈북에 관련된 계산된 정책이지만 윤석열 시대에는 하늘이 덮고 있는 게 분명해요. 자, 지금 중국의 탈북 브로커들 1인당 탈북 비용이 800만 원에서 한국 돈으로 지금 한 1300만 원까지 뛰었는데도 불구하고 탈북 브로커들 지금 잽싸게 움직이고 있고, 또 동남아에서도 탈북 브로커에 대한 질문들이 많이 오니까 지금 대량 탈북 사태에 대해 윤석열 정부가 들어와 자연스럽게 형성된 거니 정성산 선생께서 이 방송을 좀 해주기 바래요 라고 전해왔습니다. 역사는 돌고 돈다라고 하지 않습니까? 자, 저희가 박근혜 대통령께 건의를 드렸던 부분이 그겁니다. 탈북민 10만 명만 들어오면 저 북한 김정은 정권 무너진다. 그런데 이 우리 제3국에 사는 내부 소식통이 강조한 건 무엇입니까? 그때는 박근혜 대통령이 다 준비를 하셨던 거고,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도 박근혜 대통령처럼 이렇게 다 준비를 하고 있었던 걸까요? 어찌됐든 똑같은 상황들이 지금 재현이 되고 있으며, 지금 이제 코로나도 풀렸기 때문에 지금 제 메일로도 하루에 한 4건에서 6건 정도의 탈북 문의가 옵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정성산 TV가 강조하는 게 뭡니까? 박근혜 대통령 시절에 저희는 통일이 벼락처럼 산사태처럼 올 줄 알았거든요. 윤석열 대통령 시대에 우리가 통일을 잘 준비해 김정은 정권 멸망, 통일 반드시 이룰 수 있는 시기가 점점점 다가오는 듯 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멸공.